게 골드 쓰리긴 해.
그렇군.
근데 아저씨 왜 커버는 실버 써요?
네? 커버요?
<clears throat> 아이콘.
아마 실버로 해놨다가 귀찮아서 안 바꾼 것 같은데?
실버. 와, 이게 뭐야?
듀얼이다.
<laughs> 이게 뭐야, 배가. <laughs>
어디 보자. 일단은 앤틱기어 퓨전.
시작부터. 어쩔 룰라라.
응? 이거 이거 왜 우라라에 막히냐?
왜냐면은 그 두 번, 그 뭐지? 두 번째 문장.
아, 앤틱기어를 소재로 할시 그게 있구나.
어.
카드 한 장 세트 한 장 더 세트 turn end.
이거는 어쩔 룰라라 써야 된다. 안 그러면 나는 아무것도 못하고 뒤지게 된다.
야, 저게 저게 우라라에 막히네.
드로우. 음. 나오렴 환상의 청사.
선생님 두 번째 파트너 데려오신다면서요?
네.
에라 모르겠다.
둘 다 이겼어요.
긴급 다이온.
와! 뭐가 나오는 걸까?
부르는 부르는 건 너, 그리고 너.
인티기어가 인티기어 리액터 드래곤. 시작부터 저 단계 나오네.
날먹 온.
저거 확인 좀 해봐라!
이천짜리 지롱.
Shit! Turn end. 어디 보자. 내가 봤을 때 리액터 드래곤한테 뚜까 맞는 미래가 보이는군요.
일단은요. 어, 어이? 어, 잠깐, 이게 된다고?
이게 된다고 하면 어떻게 알아요?
어... 나오렴. 엑시 넘 넘버즈 이십칠!
<laughs> 저게 뭐야!
카드 한 장 세트, 한 장 더 세트하고 배틀이다!
젠장 한 개도 안 남아, 젠장. 근데 어차피 남아봤자 그거 했어야 됐어. 한 턴 더 버텨야 됐어.
자, 메인 투의 효과 발동!
뭘 얹으려는 거지?
나와라 전차포!
구스타프 맥스!
네오 암스트롱 제트 사이클론 암스트롱 포다! 효과를 발동! 뻥!
뻥.
어, 그리고
솔직히 이 덱 어쩔 우라라 있는 걸 랭게임에서 쓰려고 어쩔 수 없어, 솔직히.
그러긴 하죠. 어디 보자.
어쩔 우라라 맞아도 지 할 거 다 아는 놈들이 있단 말이오.
업그레이드 컴플리트.
으아, 저거 나왔어!
뿌뿌뿌뿌뿌뿌뿌.
빠빠빠빠빠빠.
토마스 왔죠요 뿌.
물음표?
Turn end다. 공격력 미리 키워놓기다.
으악! Draw. S H I T. 일단 해피 기탈.
안된다.
몰려 지금 와갖고 뭘 안 된대.
아이고, 안된다 이놈아.
카드 세트를 해두고 turn end.
Draw. 어...
와, 진짜 포탑 열차 진짜 개사기다.
배틀! 자, 리액터 드래곤 저것 좀 깨봐라! 기차 지나가요!
Reverse card open Metal Reflect Slime. 또 한턴 연명했다.
아, 이거를 연명하네. 어, 그러면은 효과 발동.
와, 진짜 극혐이다.
강해져요! 뽀뽀뽀뽀!
와, 생존 점수랑 공격력 공수가 어떻게 똑같아요?
그러게요.
그럼 나 얘를 이 덱에 왜 넣었지?
뭘로?
Turn end.
내 차례다. Draw.
와, 진짜 저거 노트립에 저거 진짜 침묵 걸고 싶다.
배틀! 리액터 드래곤 저거 좀 날려봐!
이거가 될지 모르겠다. 암흑의 마재생
뭔데요, 저게? 저기 효과가 뭔데? 공격 선언 시 마법카드 한 장을 대상으로 발동, 자신의 필드에 세팅.
갖고 온다.
인데 저거 발동 가능해요?
아니요! 이 망할 전용, 이 전용 카드 쓰는 사람아!
토마스 지나가요, 뿌! 네?
자기 덱 전용 카드 쓰는 사람!
음? 내 덱 전용 카드 맞지, 거즘. 나 보통 기...
공용 카드 좀 써! 시차 소대 같은 거.
어, 왜요? 굳이? 더 좋은 게 많은데?
음, 젠장할.
<laughs> 그럼 이제 환마랑 이거랑 붙어볼까?